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칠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어, 가을 대회에 다들 잘 뛰셨나요? 누군가는 춘천에서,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제이티비씨에서, 또 누군가는 동네 대회에서, 혹은 앞으로 있을 대회에서 각자의 결승선을 넘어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메달은 이미 벽에 걸렸고, 혹은 인스타나 이런 데 보면은 교통카드로 사용하고, 기록증도 앱 속에 혹은 사진첩에 이미 저장이 되어 있을 텐데요. 근육통은 아직 남아 있지만 감정의 파도는 점진적으로 가라앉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축하도 좋지만 다음 시즌 달리려면 오늘부터 시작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지난 대회를 돌이켜보는 복기를 해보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말 그대로 잔소리를 하러 왔습니다. 내년에 어떻게 하면은 더 잘 달릴 수 있을지 제가 드리는 조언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을 대회가 끝나면은 바로 그때의 대회의 기록들, 그리고 내가 훈련을 어떻게 했었는지를 되짚어 봅니다. 어떤 주에 왜 훈련을 빼먹었는지, 어느 날은 왜 이상하게 몸이 가벼웠는지, 인터벌이 잘 풀린 날과 그리고 막힌 날의 차이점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대회 당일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내 몸이 보냈던 신호와 가능한 한 정확하게 글자로 그 내용들을 한 번씩 적어 봅니다. 그냥 열심히 더 하자 라는 말로 끝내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냥 열심히만 할 뿐입니다. 내년에도 같은 벽 앞에서 똑같은 표정을 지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이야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첫째, 변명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이유를 찾는 방법. 두 번째, 숫자가 들려주는 내 몸의 진실을 제대로 듣는 방법. 세 번째, 남 탓하지 않고 나만의 무기를 찾아서 내년을 설계하는 방법까지 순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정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대회가 끝나면 우리 머릿속엔 아주 합리적인 설명들이 쉽게 떠올립니다. 바로 입만 열면 거짓말이 나오는 것처럼 날씨가 더웠고 코스가 좁았고 초반에 사람들이 많아서 병목 때문에 페이스가 꼬였고 급수대에서 동선이 꼬였고 마지막에 칠 킬로미터는 바람이 정면이었고 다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치만 그게 전부일까요? 여름에 덥다고 훈련을 적게 했던 기억, 그리고 롱런 다음날 회복 루틴을 건너뛰었을 때 대회 한 달 전부터 슬금슬금 줄어들었던 수면 시간, 평소 신던 양말 아니라 새로운 양말을 선택한 아주 사소한 치명적인 선택들, 이런 것들이 겹치고 겹치고 겹쳐서 짠 하고 나타나는 게 그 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복귀의 첫 시작은 날씨 때문에 망했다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준비를 했기에 날씨의 영향을 그렇게 크게 받았는지 판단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몰아세우자는 말이 아니라 흐릿한 말을 걷어내고 선명하게 자신의 원래의 원인을 붙잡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알아야 이유를 고칠 수 있으니까요. 자, 두 번째로는요, 숫자를 회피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에 제 사례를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종종 훈련할 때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몸으로 느끼기에 아, 이번 시즌 되게 괜찮았다. 이번 오늘 훈련 되게 재밌었다. 맛있었다. 성장했다. 라고 느끼는데 가민을 열어보면은 육 개월 전에 혹은 일 년 전에 더 효율적으로 더 잘 뛰었던 날이 많았습니다. 그걸 보는 순간 허탈해질 수 있는데요. 이게 뭐지? 이번에 분명히 더 열심히 했는데 싶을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 지점이 복귀의 출발점입니다. 기억은 감정의 필터를 거치고 오지만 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덜 친절하게도 정확하게 나의 수준을 보여줍니다. 훈련 거리, 그리고 주간 총량, 그 다음에 박자를 끊긴 날의 심박, 대회 당일에 스플릿 언덕 구간에서 터져버린 맥박 곡선, 템포런 후에 회복 페이스가 얼마나 늘어졌는지 같은 것들. 숫자는 그날의 내 몸이 남긴 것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을 따라서 가는 게 아니라 숫자의 상황을 정확하게 보고 여기서 왜 속도가 올랐었는지, 아니면 여기서 응원하는 분들의 그런 거에 휩쓸려서 내가 빠르게 오버하진 않았는지, 아니면 여기서 왜 급락했는지, 아니면 급수대에서 페이스가 왜 깨졌는지 맥락에서 복원하게 된다면 해결책이 눈앞에 보입니다. 어떤 분은 삼십 킬로미터에서 퍼졌다.
체력이 문제다. 하지만 스플릿을 보면은 첫 십 킬로미터는 목표 페이스보다 빠르게 가져갔기 때문에 내가 퍼졌구나. 그렇다면 다음 시즌은 무작정 마일리지 추가가 아니라 목표 페이스까지 끝까지 지키는 연습, 즉 리듬 유지 훈련과 후방 가속 감각을 익히는 게 그게 바로 필요합니다. 저도 데이터를 정확하게 살펴보면서 내가 물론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고 느낄 때도 있지만 내가 어떤 날 컨디션이 좋았다, 그런 단순히 감각적인 것만 믿고 내가 목표를 과대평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느낌과 결과 사이에 간극이 있을 때 그 간극을 메울 수 있는 건 내가 해놨던 기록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단점 보완보다 장점의 확장에 초점을 둬야 합니다. 우리는 늘 못하는 것부터 고치고 싶어 합니다. 스피드가 약하다, 뭐가 싫다, 마지막에 무너진다. 맞습니다. 보완하는 것은 성장의 엔진에서 장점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에서도 제 사례를 한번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프 대비해서 풀코스의 간극이 작은 편에 속합니다. 하프 늘 한 시간 십삼 분대였고 단순히 두 배를 곱하면 두 시간 이십육 분이 나옵니다. 일반적인 계산대로 여기에 후방 감속을 하면은 두 시간 삼십오 분 혹은 두 시간 삼십삼 분 정도가 나와야 자연스러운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두 시간 이십팔 분에 뛰었습니다. 제 해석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는 엄청난 스프린트형이 아니라 후반에 무너질 확률이 낮은 타입이라는 것. 페이스 감각과 지구력 기반의 퍼포먼스 구조가 상대적으로 제가 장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훈련의 중점을 거기에 둡니다. 길게 이어지는 템포, 후방 가속이 걸리는 지속주, 지루할 만큼 일정한 리듬을 강요하는 세션들. 장점을 날카롭게 다듬을수록 기록은 더 빨라집니다. 반대로 장점을 무시하고 단점만 붙잡고 있으면 훈련은 힘든데 결과적으로 숫자를 보여주기가 어렵습니다. 자기의 무기를 발견한 뒤에 설계를 어떻게 바꿨는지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의 무기는 전혀 다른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성실함이 자기 자신의 최대의 무기입니다. 주 삼 회 비가 와도 빠지지 않는 것, 이거는 압도적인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성실함 위에 천천히 올리면 부담 없이 지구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언덕에서 상당히 강할 수 있습니다. 남들이 다 걷는 경사에서 이상하게 발이 더 가볍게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분들은 평지 스피드에 스트레스 받기보다 힐 트레이닝을 체계화해서 언덕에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더 안전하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덜 힘들이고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중요한 거는 나의 장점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 한 문장이 나를 찾아가는 구조이자 다음 시즌에 한 발자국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큰 줄기이고요. 이제 세 가지 설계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결론은 체크리스트입니다. 날씨, 급수의 준비에 구멍을 한 줄로 적습니다. 대회 전에 수면이 부족했다. 아니면 너무 편안하게만 뛰었다. 아니면 인터벌을 너무 많이 했다. 이 세 줄만 적어도 다음 시즌의 위험 요인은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결론은요, 패턴을 하나 고르는 것입니다. 초반에 오버페이스 혹은 언덕 구간의 심박 폭발 혹은 급수 후에 리듬 복구 지연, 셋 중 하나를 골라서 미니 루틴을 만들어 둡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초반 오버페이스가 문제라면은 목표 페이스를 고정하고 마지막 삼 킬로미터만 살짝 올리는 훈련을 넣습니다. 만약에 언덕에서 내가 약했다 라고 한다면 오백 미터 미리 페이스를 낮춰서 진입하고 언덕 정상까지 내 페이스를 맞춰가는 연습입니다. 아니면 급수에서 리듬이 깨졌다면은 급수 직후에 이백 미터 정도를 급수에 대한 리듬을 찾아가는 구간으로 고치고 그 구간에서 계속 회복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셋째로는요, 장점 확장 핵심 세션을 정하는 것입니다. 꾸준함이 장점인 분은 지루할 만큼 일정한 리듬 세션을, 언덕이 장점인 분은 uphill downhill 리듬 연동 세션을, 스피드가 장점인 분들은 날카로운 인터벌로 전체 리듬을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그래야 번아웃이 오지 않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우리는 매 시즌 끝날 때마다 같은 말을 합니다. 더 열심히 하자. 근데 그 문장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모호함입니다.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쉽게 지칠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내년 문장을 이렇게 제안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똑똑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지속할 수 있을까? 이 질문으로 시작하면 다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복기는 반성이라기보다는 다음을 위한 설계에 가깝습니다. 나를 혼내는 시간이 아니라 내년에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앱을 열어서 내가 이번 대회 때, 이번 시즌 훈련 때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구간에서 무너졌고 무엇이 나를 끝까지 밀어줬는지 그 이유를 한 번씩 적어보면은 다음을 바꾸는 건 과거의 복기에서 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고요. 제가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